안녕하세요. 트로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미스터 트롯2의 데스매치 때부터 또다시 미스터 트롯2에서 많은 비판을 받았던 박선주가 또다시 마스터로 나선다고 합니다. 초록뱀 ENM 측이 TV조선 미스터 트롯2 참가자 밀어주기 논란을 일축했습니다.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미스터트롯2 마스터들이 일부 참가자를 밀어주고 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게시자는 최단시간 올하트를 받은 대학부 박지현 역시 올하트로 합격한 샛별부 영광이 미스터트롯2 마스터 장윤정, 김희재 부분과 같은 초록뱀 ENM 소속이라는 점을 근거로 마스터들이 이들을 밀어줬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박지현은 미스터트롯2 첫 등장에서 어머니를 도와 8년간 수산업에 종사하고 있다고 자신을 소개했는데, 과거 KBS ETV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를 통해 장윤정 직속 후배로 소개된 이력이 있습니다. 당시 장윤정은 행사 스케줄에 박지현과 영광을 추천하고 이들이 버스킹하는 모습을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이와 관련 초록뱀 ENM 측 관계자는 3일 뉴스N에 박지현과 영광이 초록뱀 ENM 소속이 맞다고 밝히며 밀어주기 의혹에 대해서는 사실무근이라고 했습니다. 이 관계자는 박지현과 영광이 소속사 후배라는 사실은 이미 알려진 내용입니다. 두 사람 모두 공정하게 실력으로 경쟁에 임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미스터트롯2 방송에서 장윤정은 1절 만에 올하트가 나온 박지현의 무대에 대해 잘하는 건가 못하는 건가 고민할 여지 없이 모두가 좋다고 느꼈기 때문에 단시간 안에 올하트가 나왔다고 생각한다고 평가했습니다. 한편 이데일리에 따르면 미스터트롯2 데스매치부터는 가수 겸 프로듀서 박선주가 마스터로 합류한다고 합니다. 박선주는 미스터트롯2 마스터로 활동하며 촌철 살인 심사평을 주목받았습니다. 참가자 모든 분들은 많은 노력으로 탑까지 갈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